자, 오늘 special guest는요. 한때 그 리틀 욘사마로 해서 욘사마랑 좀 비슷한 느낌의 우리 배우 최필립 씨 모셨습니다.
리틀 욘사마 기억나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.
진짜 오랜만이에요.
안녕하세요. 네.
진짜 오랜만이에요. 진짜 오랜만이다.
네, 안녕하세요. 지금은 두 아이의 아빠, 네, 배우 최필립입니다.
목소리도 좋아. 아니, 최필립 씨가 오랜만에 나와주셨는데 사실 그 가까운 사람이 아플 때 사실 대신 아파해 줄 수도 없고 진짜 걱정이 너무 커가는데 우리 필립 씨도 아드님이 둘째 아들이 좀
아, 예, 네.
그러니까.
맞아요. 소식
아,
아파가지고 많이
들었어.
아주 대단한 거야, 우리 저 최필립 씨.
힘드셨죠.
아, 그 과정을
네.
저희 아들도 태어나자마자 이제 간암 진단을 받아가지고 항암 3번 받고, 그다음에
이겨내고. 아, 애가.
애긴데.
간 절제술 받고, 그다음에 추가 항암 3회 더 하고 이렇게 지금 해서
아우. 아우.
어머, 근데 대단하다. 그걸 다 이겨내고.
대단하다, 진짜.
대단하시다.
병원에 이제 들어가 있으면 그때가 한창 코로나 시국이어가지고 이렇게 보호자 교대도 할 수가 없었고, 그래서 아예 제가 붙박이로 그냥 붙어서 있었고, 그냥 뭐 노트북 가지고 들어가서 계속 일하고, 또 아기가 너무 어릴 때 이제 항암 치료를 받다 보니까
일하시고.
맞아.
막 계속 너무 힘들어하고 토하고 막 먹지도 않고 이러니까 막 하루 종일 우는 거예요.
맞아.
그래서 그냥
어떡해.
말도 못하고 그냥.
못하고 어떡해.
네, 근데 눕혀놓으면 계속 우니까 제가 그냥 계속 안고 거의 뭐 어떤 날은 그냥 24시간 내내 안고 그냥 이렇게 잠
아이고. 야.
네.
자고 <laughs> 먹이고 이렇게
대단하시네, 우리.
아, 진짜 대단하다.
했었는데, 그때는 양가 부모님들도 다 막 우시고 하시는데 제가 좀 되게 좀 차가웠었던 것 같아요.
우리 최필립 씨 대단하셔. 아.
우시지 마셔라. 이 눈물도 사치니까 지금 애 살려야 된다. 그래서 그냥
중심을 잡았구나.
더 냉정해져야 되는구나, 본인은.
네, 그냥 아예 집중을 아이한테 했고, 그러면서 다행스럽게도 이제 아이가 점차적으로 건강이 회복되면서 네, 지금
그럼 치료는 지금 다 끝난 거고 좀 추적 네,
추적 관찰.
끝났고 네, 3개월에 한 번씩 가서 이제 혈액 검사하고 초음파 검사하고 잠 자고
추적. 네.
근데 너무 감사하다.
초음파 검사하고
거기다 뭐 사업까지 하고 정말, 거기다 뭐 사업까지 하고 정말 대단했겠네, 진짜.
뭐 네. 네.
아니, 최필립 씨가 2018년 매출액이 100억이 넘었대요.
예? 진짜?
예, 18년
18년에 이미.
아, 이게 그 작년 기준으로 조금 이제 200억 조금 안 돼가지고 네.
벌써.
야!
어떤 사업을 하시는 거예요?
네, 지금
우와!
저희는 이제
어머! 우와! 대박이다.
대박!
어우, 야, 야, 야.